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둬서 흑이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른 수, 일단 이곳을 한번 끊어가 보고 싶으실 텐데요. 이곳을 끊어가게 되면 백도 단수를 당했기 때문에 연결을 합니다. 자, 그리고 흑이 이와 같이 두어 간다면, 자, 지금 이곳으로 단수를 치고, 자, 이곳을 때려내면 이와 같이 두어서 백돌이 너무나도 쉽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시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그렇다면 이번에는 이곳으로 밀고 들어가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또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자, 일선으로 밀고 들어가게 되면 백도 약점을 가만히 연결을 하고요. 그리고 이곳까지 밀고 들어왔을 때 백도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번 이곳으로 집을 없애면 백이 연결하는 순간 이 형태는 여러분들 가만히 보시다 보면 빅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흑 입장에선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밀고 들어가는 수, 끊어가는 수 모두 다 해봤지만 지금 현재로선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부터 집을 없애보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자, 지금 이 자리에서 파울을 하게 되면 백도 연결을 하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찔러오면 이렇게 단수 치는 순간, 자, 지금 이곳으로 내려 빠지더라도 이곳을 먼저 이렇게 때려냈다고 가정을 하면, 자, 여기 있는 백돌이 또다시 너무나도 쉽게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두어가는 수도 지금 정답처럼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웬만한 수 다 해보지 않았습니까? 이곳에서 집 없애는 거, 끊어가는 수, 밀고 들어가는 거 다 해봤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곳에서 차렷하는 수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 수는 여길 연결을 해요, 백이. 그리고 지금 이쪽으로 밀고 들어가면 연결을 해서 이 형태 빅이 만들어지죠. 자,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뭔가 이쪽 부분을 먼저 끊어가 보고 싶긴 한데, 자, 이곳을 끊어가게 되면 백도 이렇게 막아가면서 단수를 치는 순간 여기가 흑이 들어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 자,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또다시 백돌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차렷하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한 수순이 정답이 되는데요. 우선 아, 이곳 끊어가는 수를 제가 말씀 안 드렸네요. 자, 이곳을 끊어가게 되면 자, 이렇게 연결을 하고요. 자, 지금 이쪽 연결하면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수순, 이곳에서 단수 치는 순간 백돌이 너무 쉽게 살아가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되냐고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실패도 중에서 정답이 있었습니다. 그 실패도 정답 수준 바로 어디가 되냐면요, 이곳을 끊어가는 수가 아주 좋은 수순이에요. 저 그러면 아까 전엔 여기를 연결하고 흑이 이렇게 잡아서 백이 살아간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게 아니에요. 지금 여기서 정말로 기가 막힌 수순이 있습니다. 그 수가 바로 어디가 되냐고요? 이 장면에서 이 정답은요, 바로 이곳으로 밀고 들어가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만약에 백이 이곳으로 두었다? 그 단수 치는 순간 너무나도 쉽게 백돌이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백도 지금은 무조건 이곳에서 단수를 쳐야 되는데 여기서 흑이 약간 난감해지기 시작합니다. 그 이유는 이곳으로 밀고 들어가봤자 흑돌이 잡히고, 그것도 여길 두자니 이렇게 때려내면 너무나도 백이 쉽게 살아가 버리니까, 야, 이거 지금 정답 없는데 왜 정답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여기서 정말 멋진 수가 있습니다. 그 멋진 수 바로 어디가 되냐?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그런 멋진 묘수가 등장하는데요. 바로 이렇게 넉점으로 키워버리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백 입장에선 일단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여러분 혹시 보이십니까? 이곳 붙어두면 백이 살아가겠죠. 하지만 흑도 먼저 치중 들어가는 기가 막힌 수순이 있어요. 백이 연결을 하면 이와 같이 집을 없애는 수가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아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백 입장에선 이와 같이 막아가야 되는데 이 타이밍에 끊어가게 되면 뒤에서 아무리 단수를 치더라도 백돌을 먼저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이 수를 정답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세요. 하지만 연결하는 순간 이거 백이 살아가죠. 그렇다고 이쪽으로 밀고 들어가는 것도 연결하고 파워하면 연결했을 때 이 형태도 빅이 만들어지는데 문제는 여기서 아주 기가 막힌 수순이 있다라는 거죠. 바로 이곳을 먼저 끊어가고 백이 이었을 때 제가 알려드렸던 그 정답수를 꼭 기억하신다면 기가 막히게 백을 잡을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